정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마지막 주 오 주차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주중방송 시간입니다. 예, 금일은 지난주의 결과표를 살펴보고요. 또 금주에 어떻게 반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에서도 복병 마필들까지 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토요일 경주는 그래도 좀 나았는데요. 토요일 경주는 뭐 이변이 발생한 경주도 있었고 배당이 전체적으로 나왔는데, 음, 일 호 경주는 이제 우려했던 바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 보시면은, 예, 최고 배당이 뭐 스물한 배, 그냥 뭐 저배당 일변도로 계속 진행이 됐는데, 뭐 이런 경마일은 뭐 질 수 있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음, 좀 이렇게 좀 낮은 배당들로 가는 경마일은 뭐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은 꼭 적중을 해야 되고요. 어, 좀 배팅 강도를 낮춰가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뭐 저배당 경주로 일색으로 진행이 되면 그냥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으려고 그럽니다. 여기에 부산 경마까지도 또 그 혼전 흐름에 좀, 어, 저배당 흐름에 또 역으로 가야 되는데 부산 경마도 계속 저배당이에요. 그래서 지난주 일 호 경주는 뭐 승부 경주도 몇 개 적중을 하고 뭐 삼복승식 마권도 적중을 하고 하긴 했지만은, 어, 금요일과 토요일에 상승세를, 어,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어, 완전히 부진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좀 아쉽게 지난주는 진행이 됐다라는 판단입니다. 어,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제 복병마 코너를 언급해 드리기 전에, 어, 말씀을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예, 보시면은, 어, 일 호 삼 경주 이 학산 다크호스를 제가 노렸잖아요. 그죠? 학산 다크호스 주중방송부터. 그리고 보시면은, 어, 인기도로 보시면은 인기도를 보시면은 일요일 삼 경주, 예, 요 인기도를 보시면은 학산 다크호스가 어때요, 여러분? 예, 이게 최저 배당으로 가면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이게 자이언트 보스가 있고 이클립스 엣지가 있고 다 있잖아요. 예, 근데 어, 보면서 이게 마지막에 마감 배당이 최저 배당으로 가더라고요. 최저 배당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럴 것 같아서 저는 댄싱 강자를 놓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맞췄죠. 맞췄는데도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요즘 세태의 표현으로 국룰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설렁탕에는 깍두기가 국룰이다. 그런 것처럼 국민룰. 이 경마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가 마찬가지냐면은 어, 저, 조금 속된 말로 개나 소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경마장에. 그게, 어, 제가 경마장에 처음 왔을 때부터 그랬어요. 개나 소나 법칙은 어, 너도 보고 나도 보는 복병은, 그리고 그런 배당이 너도 보고 나도 보기 때문에 배당이 떨어지면 안 들어온다라는 거죠. 만일 이게 자이언트 보스하고 학산 다크호스가요 열다섯 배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학산 다크호스 머리 쳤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해드리죠. 복병마는 복병마필로서의 본연의 가치가 있어야 된다. 그 가치를 훼손하면 못 들어온다. 아, 그리고 뭐 그런 경주가 뭐 다만 그 경주가 아니고요. 일 경주도 이 더블라인 뭐 이런 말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금주도 이제 복병 마필들 추천해 드릴 텐데 어, 아예 기미도 없는 말을 놓고 해야 돼요. 아예 기미도 없는 말. 그러니까는 너도 보고 나도 보는 게 아니라 나만 보는 말. 예, 그런 말을 찾아야 돼요. 이제는. 세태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유튜브도 많이 하죠. 인기도도 다 발표가 되죠. 뭐 여러분들도 분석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말을 찾아서는 음, 도저히 승부가 되지가 않는다 라는 생각을 어, 다시 한번 했습니다. 그 다른 사항들은 없습니다. 다른 사항들은 이제 교류 경주가 진행이 되고 루나스테이크스 대상 경주가 진행이 되는데 혼전 경주일 거예요. 그리고 서울 기수들이 내려오는데 뭐 토요일날 기승하고 내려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그리고 어 삼월달이 제가 이제 왜 이렇게 저배당 경주들이 많냐 그러면은 말씀드렸죠. 예, 삼월달이 오 주간의 경마일이고 어, 출전 두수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삼월 마지막 주간 일단은 출전 두수는 많아요. 많은데 또 이게 출전 두수가 많다라고 해서 꼭 중고배당이 나오는 흐름은 아니죠. 그래서 어쨌든 월말 경주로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배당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외 뭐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습니다. 뭐 주중에 비 소식이 있어서 비가 한번 내리면은 음, 주로에 대해서는 어, 다시 언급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 복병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미도 없는 말을 노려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뭐 이제 출전 예정마들 쭉 분석을 하거든요. 어, 일류 경주가 끝나자마자 계속 분석하고 월화 계속 분석을 하고 그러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배당판에 전혀 미동도 없는 말 두 마리를 골라왔어요. 첫 번째 마필은 파이어 매직입니다. 파이어 매직 혼합 삼 군 천사백. 예, 삼월 이십팔일 금요 마지막 경주에 출전하고요. 두 번째 마필은 어, 이 등급 천팔백 토요 마지막 경주에 출전하는 어, 썬드래곤이 되겠습니다. 이 두 대의 마필 영상도 잠깐 볼 건데요. 어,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어 매직이 출전하는 경주는 예, 애들이 굉장히 세 보여요. 다른 애들이. 파이어 매직은 여기 있는데요. 어메이징 칸, 예, 삼 연속 입상이죠. 인기 일 위 가겠죠. 플라잉 칸, 직전에 입상에 실패했는데 이 회 전에 입상, 대상 경주에도 출전했던 말이고요. 예. 벌마의 에이스, 예, 연속 입상, 뭐 희망가라 밑에 우승, 뭐 이런 말들도 있고요. 신천 퍼스트, 예, 직전에 우승, 그리고 카디널 포스 연속 입상, 예, 벌마의 전사 이런 말들도 잘 뛰는 말이고, 드래곤 리벤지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파이어 매직 같은 말들은 음, 전혀 인기가 없습니다. 파이어 매직은. 예. 자, 파이어 매직이 제가 왜 되는지 좀 안타까운 장면도 있는데요. 좀 보셔야 돼요. 파이어 매직이 출전하는 경주는 예, 금요 팔 경주. 요 경주거든요. 파이어 매직. 예, 단점들은 있어요. 인기 마필들이. 왜 그러냐면은 어메이징 카는 이번 경주가 어, 직전 경주도 뛰긴 뛰었는데 입상을 했는데 같이 뛰었던 말들이 그렇게 잘 뛰는 말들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리고 같이 뛰었던 말들이 다음 경주 입상에 실패도 했고요. 그리고 플라잉카는 직전에도 오십칠을 달았는데 이번에 오십팔이에요. 어, 그리고 뭐 벌마이 에이스도 어, 최근에 따라가는 전개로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어, 보였는데 보시면은 잠깐만요. 여기 부담 중량을 보시면은 예, 적정 부중이긴 한데요. 보시면은 어, 직전 경주는 입상을 했지만은 그 이전 경주도 그 이전 경주는 어, 천팔백 경주거리에서 입상에 실패를 했고요. 요때도 에, 뛰었던 상대들을 보면은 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어, 잘 뛰고 있긴 한데 그래서 어, 인기 마필들 가운데 뭐 벌마 에이스도 세게 팔릴 거고 다른 마필들은 그냥 띄엄띄엄 한 번씩 들어오는 거고 카디널 포스는 단거리였고 인기 마필들이 그냥 어, 능력이 완벽하게 앞서 있다. 인기 마필들이 무조건 들어온다. 그런 구도는 아니라는 거죠. 제 얘기는. 자, 파이어 매직은 보시면은 여기 있는데요. 어, 최근 경로를 보시면은 예, 천사백 경주거리에서 예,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천팔백 경주거리에서 고전을 했어요. 그리고 이월 십사일 구경주에 천사백 경주거리에 출전을 했는데 기승기수가 낙마했습니다. 오턴 브리지가 다리가 부러지면서 요 경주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 경주는 제가 메인 승부 경주로 삼복식 오십 배, 복승식 오십 배를 맞췄던 경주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위대한 선택을 놓고 했거든요. 저 집백판 위대한 선택을 놓고 어, 했습니다. 위대한 선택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고요. 파이어 매직은 보시면은 파이어 매직은 십일 번 게이트. 파이어 매직 어디 있죠? 뒤에 있죠, 여기. 예. 쭉 보시면은 앞선의 마필들이 굉장히 많이 뭉치는 구도로 경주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매직은 늦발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여기 있는 말 잘 따라오죠. 그래서 힘안배를 잘 하고 있다가 앞에 가는 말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그죠?
쭉 갑니다. 오텀 브리즈 이제 정도현이 기승에서 낙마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파이어매직이 예, 여기 있는 말. 맨 후미권에 있다가 중후미권까지 잘 따라 붙었죠. 타이밍 딱 맞게 따라 붙고 직선에서 이제 막 뻗어나가죠. 다른 말들이. 근데 이때 딱 보는 순간 저는 이 저 현장에서 봤거든요. 아, 이 못 들어왔다, 위대한 선택은. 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오텀 브리즈도 스피드는 좀 죽었지만은 버티는 탄력이었고 이 파이어 매직이 여기서부터 따고 들어오는 속도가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건 무조건 터졌다, 파이어 매직 놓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파이어 매직이 탄력이 딱 붙어갖고 두들겨서 탄력이 나오는 순간 어떻게 돼요? 안타까운 장면이죠. 잠깐만 볼게요. 예, 예, 이게 파이어 매직입니다. 음. 만일에 오텀 브리즈가 낙마하지 않았더라면요, 이렇게 다 따고 들어왔어요. 이 탄력으로. 예, 다 따고 들어왔어요. 다시 한번 잠깐만 볼게요. 예, 여기 중후미권에서 탄력이 딱 붙잖아요. 그죠? 여기 십일 번. 예, 십일 번. 가운데 있는 십일 번. 이 말입니다. 이 말. 탄력이 딱 붙어갖고 쭉쭉 뻗어나가려는 순간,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제어, 제어하는 과정에서도 거의 대등한 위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뛰었으면 이게 들어왔습니다. 파이어 매직이. 예, 파이어 매직이 들어왔어요. 예, 오늘 이 순간도, 예, 어때요? 지난주에 또 나와서 천팔백 경주거리 우승을 했죠. 그죠? 어, 센 편성에서도 그렇게 잘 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안타까운 장면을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이런 인기 마필들이, 어, 찾아보면은 다들 약점들이 있어요. 그냥 무작정 된다라고 보고 있는 말들은, 어, 된다라고 봐야 되는 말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파이어 매직이 직전 경주도 정말 센 편성에서 강자들과의 다툼에서도 잘 뛰었고 또 천사백 경주거리를 잘 뛰는 말이고, 어, 그래서 파이어 매직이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음, 이번에는 직전에 낙마하면서 뭔가 좀 아쉬움을 줬는데 그거를 좀 상쇄시킬 수 있는 경주를 만난 겁니다. 자, 두 번째 마필은, 두 번째 마필은 썬드래곤입니다. 썬드래곤. 썬드래곤은 이 경로를 정말 면밀하게 추적을 해야 돼요. 이 말을. 안 그러면 못 보는 말이에요. 자, 일단 다른 말들을 보시면요. 은파사랑은 직전에 우승했는데 이때도 어떻게 돼요? 꼴등이에요. 꼴등. 신의 이름은 순발력 바탕으로 선두 외곽으로 나서거나 선행 가야 되는 말. 그리고 럭키파티도 잘 뛰다가도 선입으로 경주 진행해도 탄력 안 나오는 말. 어, 썬더드림도 최근 경주들 뭐 앞에 가건 따라가건 최근에는 좀 뒤에서 올라오고 있죠. 탄력 좀 밋밋한 말. 그죠? 다 이런 말들이에요. 출전하는 말들이, 인기 말들이. 청산영호, 여섯 살 다 뛴 말. 점순이고 최근 뭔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말. 뭐 이런 말들이에요. 예. 그리고 썬드래곤은 여기 있습니다.
수석 상금으로는 출전을 못하지만은 어, 이 앞에 있는 말들 가운데 세네두가 지금 훈련을 진행하지 않아요. 그리고 출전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썬드래곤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썬드래곤이 출전하는 경주를 보시면은 오늘 방송이 조금 길어지네요. 예, 보시면은 예, 토요일 십 경주, 이 경주에 출전하거든요. 여기 썬드래곤 있잖아요. 그죠? 자, 보시면은 조금 줄일게요. 잘 뛰었어요. 잘 뛰었어요. 예전에 막, 예, 뭐, 뭐 단거리, 중거리 막 어마어마하게 뛰었죠. 그리고 이 등급까지 올라와서도 천이백까지 잘 뛰었고, 그러다가 최근 경주들 의도적으로 경주거리를 늘려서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장거리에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는 공백 후 재건받고 오랜만에 나왔던 거거든요. 사 번 게이트. 그러니까는 준비가 좀 덜 되어 있었어요. 그래도 사 번 게이트에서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파이어, 파이어파워, 펀크레이지, 점순이고, 청산영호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하고 착차가 거의 없죠. 착차가 없잖아요. 일과 사분의 일 마신, 이분의 일 마신. 근데 뭘 보셔야 되냐면 썬드래곤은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나왔다는 걸 감안해야죠. 정말 잘 뛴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게 직전 경주인데 직전 경주는 십일 번 게이트였습니다. 도저히 경주 전개를 제대로 풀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도 원평스톰, 별나라 질주, 하이그랜드, 지구라트, 현군 강자급의 말들과 별로 마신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준비 상황도 부족했고, 어, 잠깐 보시면은 뭐 평일 방송이니까 시간이 많죠. 십일 번 게이트에 정우주가 기승을 했는데, 어, 앞에 갈 수 있었지만은 예, 인코스에 빠른 말들이 많으니까는 참고 타요. 예, 참고 타요. 인코스 보면서 여기 있잖아요. 그죠? 참고 인코스에 말들이 워낙에 많으니까는 끊어서 볼게요. 예, 이렇게 후미권으로 갑니다. 그리고 경주 중간에도 후미권. 삼 다 코너 돌 때 직선주로에서 또 최후미권. 예, 그럼에도 직선주로에서는 여기 있는 말이에요. 정우주. 탄력이 제법 잘 나옵니다. 이때는 준비상이 좋지가 않았어요. 예, 훈련 강도도 전혀 못 올렸고요. 어때요? 괜찮죠? 탄력. 이 앞에 가는 말들은 현궁 최강자들. 네, 이렇게 올라오는 걸음을 보입니다. 그래서 발축이 조금 더 좋고요. 월요일부터 훈련 강도, 어, 일요일부터 훈련 강도 계속 올리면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문정균이 기승할 예정으로 훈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상대들도 잘 만났고 이 경로를 추적하다 보면은 딱 걸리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썬드래곤 어, 파이어 매직보다 더 기대를 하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마필입니다. 첫 번째 마필은 썬드래곤. 음, 제가 경로 설명해드렸죠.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어, 현군 나름대로 이름 내미는 말들하고 대등한 걸음 보였고, 두 번째 경주에서도 준비가 덜 돼 있고 십일 번 게이트에서 추입했는데도 불구하고 현군 강자들과 대등한 걸음 보였고, 이번에는 그때보다는 상대들도 약해졌고 경주거리도 줄였고 훈련 강도도 올리면서 준비를 잘하고 있다. 예, 그리고 파이어 매직은 예, 만일 직전 경주 다른 말이 낙마하지 않았으면 무난하게 우승을 했다. 근데 상대들이 세긴 센데 음, 좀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으로 경주 진행하고 좀 꼬여버리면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능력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파이어 매직 어, 복병으로도 안 잡힐 거예요. 파이어 매직은. 그리고 썬드래곤은 아예 종합치 백판일 거예요. 그러니까는 두 대의 마필들 제가 주후반까지 잘 관찰해서 어, 여러 출마표가 발표되면 여러분들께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주는 금, 토, 일 삼 일간 다 잘할 수 있도록 어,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일인데요. 이제 뭐 날씨가 조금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 봄꽃이 피는 시기를 맞이해서 어, 평일 기분 좋게 보내시고 출마표 발표되면은 예성방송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